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국이 러시아가 소유한 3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금을 압류하려는 시도는 러시아를 더욱 부유하게 만들었다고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 제임스 짐 리카즈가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 내 러시아 자산 몰수 얘기가 나오면서 금값이 급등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최근에 금값 급등은 중동전 확대 위기에 따른 안전자산 추구 때문이기도 합니다. 금값 급등의 원인은 복합적인데 제임스 짐 리카즈는 미국의 러시아 자산 몰수설도 원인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는 백악관이 러시아 소유의 미국 증권 3천억 달러 어치를 훔치겠다는 아이디어가 나온 이후 금값이 온스당 500달러나 올랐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3천 메트릭 톤의 금을 보유한 러시아가 결과적으로 500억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워싱턴에는 바보만 앉아있다고 말했습니다. 제임스 짐 루카즈는 특수군사작전 이후 미국이 러시아에 가한 제재 조치가 역효과를 냈다고도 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이런 사태를 모두 예측해 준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2009년만 해도 러시아의 금 보유량은 600 메트릭 톤이었지만 2022년 대러 제재가 시작됐을 때는 3,000 메트릭 톤에 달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의 외교 잡지 Foreign Policy는 나토가 러시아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할 군사력이 충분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 잡지는 나토가 러시아의 잠재적인 공격에 대처하기 위해 군사 계획을 준비하고 있지만 충분한 병력을 갖추는 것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핀란드와 스웨덴이 동맹에 가세했지만 존재감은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 스콧 리터도 나토군은 단일 군대가 아니라면서 유사시 통합 지휘에 문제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군사력도 러시아에 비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나토는 회원국 수는 많지만 다 고만고만한 난쟁이 국가가 많습니다. 다 끌어모아봐야 별로 impressive하지 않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여러 차례 걸쳐 러시아는 나토와 전쟁을 벌일 의사가 없다고 밝혀왔습니다. 러시아의 침략에 대비한다고 나토가 아우성을 치는 것은 다 쇼에 불과합니다. 나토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의 물귀신 작전에 말려들면서 스스로 붕괴되고 있습니다. 전쟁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몰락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가 중국을 방문합니다. 그는 소셜 네트워크 틱톡을 통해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숄츠는 틱톡 계정을 개설했다면서 자신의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첨언하자면 틱톡은 미국 내에서도 인기가 대단합니다. 미국의 소셜 네트워크와는 달리 검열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미국의 자유시민들이 선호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임기 동안에는 중국 거라고 해서 틱톡에 부정적이었지만 지금은 스탠스가 바뀌었습니다. 중국의 소셜미디어가 미국에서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유일한 소셜미디어라는 게 아이러니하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본론으로 돌아가 보면 숄츠는 이번에 충칭과 상하이를 거쳐 베이징을 방문해 시진핑과 리창 국무원 총리와 만납니다. 또 환경장관, 농업장관, 교통장관 등 3명의 각료, 그리고 벤츠, BMW, 지멘스, 바이에르 등 12명의 대기업 CEO들도 숄츠를 따라갑니다. 이에 앞서 4월 11일 폭스바겐은 25억 유로를 중국에 투자해 안후이성의 생산기지를 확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폴리티코에 따르면 올라프 숄츠는 중국이 절실합니다. 선거가 1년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꺼져가는 독일의 경제 엔진을 구하기 위해서는 중국 말고는 대안이 없습니다. 기록적으로 낮은 지지율과 분열된 연정에 휩싸인 숄츠에게 이번 중국 방문은 그가 세계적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데다 독일을 구하기 위해 뭐든 할 것이라는 점을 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독일의 올라프 숄츠는 그래도 생존 본능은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EU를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려 하지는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중국에 투자해온 독일 기업인들은 중국 비즈니스가 독일 경제력의 비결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1980년대 독일 산업이 처음으로 중국에 진출했을 때 베를린 역시 중국이 개방되면 서구화되고 민주화될 것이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는 다 틀린 것으로 나타났지만 독일로서는 중국 말고 대안이 없습니다. 중국은 수십 년 동안 서구의 기술을 배워 더 이상 독일에 의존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기술 독립을 이뤘습니다. 킬 세계 경제연구소장 모리츠 슐라릭도 중국과의 무역은 독일의 번영을 가져오며 실질적으로 대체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독일이 지금 걱정하는 것은 독일의 기계류와 첨단 기술 자본제가 중국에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상황이 될지도 모른다는 현실입니다. 중국 기업이 기술적으로 독일 경쟁사를 크게 따라잡아 독일에 대한 수입 의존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숄츠의 연정 파트너인 녹색당은 독일이 중국 비즈니스를 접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최근 킬 세계경제연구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중국과의 단절은 독일 경제를 약 5% 위축시킬 것이며 이는 2008년 금융위기나 팬데믹 이후 독일이 겪은 쇠퇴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중국과의 결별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2023년 현재 독일의 대미 수출액은 1,580억 유로, 대중 수출액은 970억 유로였습니다. 그러나 성장 잠재력은 미국보다는 중국이 더 큰 것으로 독일은 보고 있습니다. 대중 수출액이 적은 이유는 중국에 진출해 현지에서 생산하는 기업이 많기 때문입니다. 숄츠는 나름대로 약습니다. 지금 중국과 관계를 잘 맺어놓으면 내년에 도널드 트럼프가 등장해 중국과 무역 전쟁을 벌이게 될 경우 독일의 몸값이 올라갈 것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